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떨어질 땐 무섭고 올라갈 땐 못 믿겠고 XRP를 보면 요즘 이런 생각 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니, 이 정도 뉴스가 나왔으면 좀 오르지 않나 싶은데 막상 시세는 지지부진하거나 슬금슬금 밀리고 있죠. 오늘도 상황은 비슷한데요. XRP 현재 가격은 4,045원, 전일 대비 1% 조금 넘게 하락했죠. 고가는 4,120원, 저가는 4,028원까지 밀렸다가 간신히 버티고 있어요. 근데 이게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라는 게 더 중요한데요. 바로 이 흐름을 짚어준 기사가 하나 있는데요. 말 그대로예요. 한 달 만에 XRP는 16% 하락했고 일각에선 아직 진짜 조정이 시작도 안 됐을 수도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는 상황이에요. 기사에 따르면 지난 7월 중순 XRP는 단기 정점을 찍은 뒤 거의 반등다운 반등 없이 계단식 하락을 반복했고 기술적으로도 아직 하락 추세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어요. 특히 거래량도 점점 줄고 있고 기관자금 유입도 소강 국면이라 큰 반등보단 한 번 더 눌리는 흐름을 각오해야 한다는 게 주요 분석인데요. 그리고 이게 단순한 가격 문제가 아니에요. 시장이 지금 심리적 기준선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기술적 흐름과 심리가 어떻게 엇갈리는지 이게 관건이거든요. 이제부터는 그 기술적 신호들을 직접 보면서 진짜 반전의 실마리가 어디서 나올 수 있을지 차트로 하나씩 짚어볼게요. 자, 이제 차트 볼 건데요. 지금 볼린저 밴드 보시면 현재 캔들이 하단인 3,917원 근처에 아주 가까이 붙어 있어요. 그리고 중심선인 4,268원에서 완전히 이탈한 상태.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꽤 위축되어 있다는 신호예요. 반등 시도 없이 밴드 아래쪽에서 눌리고 있다는 건 지금 매수세보단 매도세가 더 강하다는 거죠. 그리고 RSI 지표는 현재 43, 과매도 구간은 아니지만 50 밑에서 계속 눌리고 있다는 건 시장 전체가 아직은 조심하고 있다는 분위기예요. 지금은 확신보단 눈치 보기 장세에 가깝죠. 자, EMA 이동평균선도 보면 21선 4,236원, 50일 4,061, 61선은 3,994원. 현재 XRP 가격이 이 세 개 선 중 가장 아래에 있는 EMA 60 근처에서 버티고 있는 상황이에요. 즉 단기, 중기, 장기선 전부 아래로 정리되어 있고 거의 마지막 지지선 근처에 걸쳐 있다는 뜻이죠. 여기 무너지면 3,900원 초반까지 한 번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MACD, 오실레이터는 계속 음봉이 커지고 있고 시그널선과의 벌어짐도 점점 확대 중이에요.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한데요.
하락 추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고 매수 타이밍은 아니란 경고예요. 정리하자면 지금 XRP는 하단 지지선 3,990원에서 3,910원 이 위에서 간신히 버티고 있고 그 위로는 단기 저항선이 차례차례 쌓여 있어서 한 번에 올라가기엔 무거운 구조예요. 쉽게 말하면 지금은 싸다고 무작정 들어가기보단 지금 구간이 무너질 경우를 대비한 실시간 대응 전략이 더 중요하다는 시점이죠. 자, 이런 흐름 솔직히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정말 쉽지 않잖아요. 뉴스는 쏟아지죠. 차트는 시시각각 바뀌죠. 고래들은 한 발 먼저 움직입니다. 자, 이걸 하나하나 따로 챙겨보기도 힘들고 어디까지 눌리면 기회인지, 언제 팔아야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이 타이밍 잡는 게 제일 어렵죠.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중요한 거예요. 저희 공유방에서는 뉴스, 차트, 고래 매집 데이터를 전부 묶어서 불필요한 건 빼고 핵심만 딱딱 정리해서 타이밍 맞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젠 단순한 감으로 하는 시대가 아니죠. 누가 더 빨리 캐치하고 판단해서 먼저 움직이느냐, 그게 내 계좌를 살리는 거예요. 혼자 하면 당연히 힘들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냥 흐름만이라도 받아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거예요. 지금도 실시간 정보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빠른 정보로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면 이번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공유방 입장은 영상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를 남겨뒀으니까요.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XRP 보유자들 사이에서 최근 다시 뜨겁게 회자된 문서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2013년에 등록된 미국 특허청의 XRP 상표 등록 기록인데요. 이 기사에선 이 문서를 기반으로 XRP의 정체성과 역사를 다시 짚고 있어서 살펴볼게요. 자, 내용을 보면 리플의 전신인 오픈코인이 XRP라는 이름을 국제분류 36번 금융서비스 항목으로 등록했어요. 상표권 등록일은 12월 31일이고 최초 상업 사용일은 그보다 앞선 3월 1일로 적혀있죠. 문서에는 명확하게 전통화폐와 가상화폐 모두를 활용한 결제 서비스 제공이라는 문구가 들어있어요. 이 부분이 투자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한 건데요. 이거 미국 정부가 XRP를 결제 수단으로 인정한 거 아니야? 10년 전에 이미 제도권 내 자리 잡은 코인인 거 아니야? 자, 특히나 지금처럼 제도권 진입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 과거 기록은 마치 숨겨진 보물처럼 다시 조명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이건 특허가 아니라 상표 등록이에요. 즉 기술이나 기능에 대한 정부의 인증이 아니라 XRP라는 이름을 금융 서비스 분야에서 브랜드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리플이 확보한 거예요. 자, 이게 중요한 이유는 XRP라는 자산이 단순히 투기성 암호화폐가 아니라 제도와의 연결, 법적 기반 확보, 금융 시스템 내 위치 설정을 아주 오래전부터 전략적으로 시도해왔다는 증거라는 거죠. 생각해보세요. 2013년이면 비트코인도 이제 막 인식되기 시작하던 시기예요. 그런데 XRP는 이미 미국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했고 그 안에 명확하게 결제 시스템이라는 용도가 명시돼 있었다는 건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제도권 친화적 DNA를 가지고 있었는지 보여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문서가 갖는 의미는 단순히 이름 등록 이상의 상징성을 갖는 거죠. 비트코인은 정부를 믿지 말자는 철학에서 출발했다면 XRP는 정부가 요구하는 언어로 금융 시스템에 편입될 준비를 해왔던 자산이라는 거예요. 그 차이점이 지금 와서 더 크게 느껴지는 순간이죠. 자, 그런데 이 문서가 다시 회자되면서 커뮤니티 분위기가 조금 과열된 측면도 있는데요. 이 기사에 따르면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 상표 등록 문서를 정부의 공식 인정처럼 받아들이는 반응이 확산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이거 미국이 XRP를 결제 수단으로 등록한 거다. 10년 전부터 정부 파트너로서 준비되어 있던 자산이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고 있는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건 사실이 아닌데요. 해당 문서는 특허도 아니고 정부 공인인증서도 아니고 XRP의 통화 기능을 평가하거나 승인한 문서도 아니에요. 정확히는 리플 측이 XRP라는 이름을 금융 서비스 영역에서 브랜드로 사용하겠다고 신청한 상표 등록 문서일 뿐이에요. 쉽게 말해서 이 이름 우리 거니까 남들이 못 쓰게 해달라, 이런 요청이 받아들여진 거죠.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미국이 결제 수단으로 인정했다고 해석하는 건 솔직히 말하면 과한 해석이에요. 오히려 투자 판단을 흐릴 수 있는 착각의 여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문서가 아무 의미 없다고 보기도 어려운데요. 왜냐하면 XRP라는 프로젝트가 애초에 비트코인처럼 제도 밖에서 커지자가 아니라 처음부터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려는 전략을 가진 자산이라는 걸 보여주는 근거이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중요한 건 이 문서가 말하는 게 뭔가 보다 지금 시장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예요. 팩트는 하나인데 그걸 해석하는 시선은 사람마다 전혀 다르죠. 이럴 때일수록 더 냉정하게, 더 정확하게 진짜 팩트의 맥을 짚어야 할 타이밍인데요. 자, 이런 흐름, 솔직히 우리가 실시간으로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정말 쉽지 않아요. 뉴스는 쏟아지죠? 차트는 시시각각 변하죠. 고래들은 한 발 먼저 움직입니다. 이걸 다 따로 보기도 힘든데 어디까지 눌리면 기회인지, 언제 팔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이 타이밍 잡는 게 정말 어렵죠. 그래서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건데요. 저희 공유방에서는 뉴스, 차트, 고래 매집 데이터를 한 번에 묶어서 핵심 구간과 변동 포인트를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젠 감으로 하는 시대가 아니죠. 데이터 싸움인데요. 누가 더 빨리 캐치해서 먼저 움직이느냐, 그게 내 계좌를 살리는 거예요. 혼자 하면 당연히 힘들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냥 흐름만이라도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 공유방은 100% 무료라는 거예요. 지금도 실시간 정보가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빠른 정보로 수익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공유방 입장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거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를 남겨뒀으니까 지금 바로 부담 없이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밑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두 개 나오는데요. 위에는 모바일 링크고 아래는 PC 링크예요. 모바일 링크 클릭하시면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휴대폰 번호와 원하시는 코인 정보 입력 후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정보만 가져가셔도 되고요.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PC 링크 같은 경우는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원하는 정보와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공유방에 들어오시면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차트 분석의 중요한 포인트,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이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초보 투자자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차트 분석도 공유방에서 간단한 영상 강의나 실시간 도움을 받으면서 공부할 수 있어요. 혼자 하면 막막한 부분도 방에 들어오면 너무나 쉽게 이해되죠. 또한 궁금한 점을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고요. 무료 전자책과 실시간 강의 등으로 여러분의 투자 실력을 키워줍니다. 혼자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정보와 혜택을 바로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시간과 수익입니다. 혼자서 헤매는 시간에 수익 놓치지 마시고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시간을 아끼고 더 효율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